이번 강의는 음, 오행생식요법이라고 혹시 계속 이제 이름을 들으시는데, 음, 이 요법이 왜 어떻게 해서 이름, 이런 이름이 나왔고 지금 이제 또 어떤 요법인지를 아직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잠시 그걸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음, 원래 오행생식요법은 음, 옛날에 이십 년 전이죠. 김춘식 씨라는 분이 지금 이제 오행생식요법을 창안하신 분인데요. 정립했다고 보셔야죠. 그거를 이제 이전에 지금까지 모든 동양의학에 우리나라에 특히 기본은 황제내경을 가지고 그걸 이제 그대로 써왔던 걸 말합니다. 근데 이 황제내경을 현대화시켜서 이론으로 이렇게 다시 정립화시켜 가지고 이론과 요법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그거를 어 아픈 분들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그 아픈 분들이 좋아지면서 그분들이 또 제자가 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퍼져 놓으면서 이제 어 오행생식요법이 만들어지는데요. 오행생식요법은 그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조절하는 생식을 뭐 파는 그런 게 아니고요. 어 인간의 몸에서 육장육부가 이렇게 모든 만병의 원인은 육장육부의 음양허실 한열에 있다. 이렇게 황제내경에 있는 것처럼 그는 육장육부론에 대해서 육장육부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기미론, 음식에서 맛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어, 맥을 볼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경락을 어떻게, 경락 경혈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양한 모든 건강에 관계된 모든 것을 총망라해서 황제내경에 있는 이전에 있었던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해서 건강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가르쳐주는 요법입니다. 총망라된. 그런데 음, 그, 이 이름에서 사람들이 이제 오해가 생기는 게요. 오행생식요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좀 음, 설명을 드려야 이해를 하실 것 같아가지고 이십 년 전에 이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생식이라는 이름이 지금 사람들은 이해하시기에 이 생식이라는 게 파는 생식이 이미 정립, 이렇게 이름이 알려져 있다 보니까 지금은 뭐 이 이름을 들으면 뭐 파는 회사로 보는데, 이 이름이 만들어지기 전에 이 이름을 만드신 분이 그 김춘식 선생님입니다. 그분이 왜 만드셨냐면요, 현대하다 보니까 그 황제내경 이전에는요, 사람들이 보통 생식 위주의 어떤 식습관을 가졌겠죠. 그런데 지금 왜 사람들이 나쁠까 생각해보니까 생식을 하지 않아서 그렇다. 식습관에서 가장 문제는. 그러면서 그것이 곡식을, 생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름을 오행을 하되 먹는 거는 생식이다. 제가 보기에. 아마 그래서 그 이름을 아마 오행생식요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그냥 뭐 이름에 오해가 없으려면 저는 그냥 음양오행요법 뭐 이렇게 붙이든지 뭐 이런 다른 방법의 이름을 붙이는데 아마 그 이름과 동격이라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해가 되, 되실 겁니다. 이후에 혹시 이 이름을 들으셔도 좀 그렇게 들으시고 보셔도 아마 무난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회사가 이렇게 생식하고 이제 곡식하고 이렇게 놓으면서 어 지금은 주로 하는 게 이제 생식을 만들어서 파는 회사고요. 그 외 나머지는 교육들을 전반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만들게 된 계기도 처음에 사람들한테 생식 중요하고 곡식이 중요함으로 인해서 누가 오면은 음, 음식에 대해서 어떤 곡식을 많이 먹으라고 곡식에 대해서 센 거를 먹을 수 있는 방법과 어떤 그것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그 사람이 필요한 어떤 맛, 맥을 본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증상을 봐서 맛을 가르쳐 줬었다는 거죠, 그때. 그런데 그때 어, 사람들이 생식 곡식을 만들어 드셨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만들어 먹기가 힘들 뿐만 아니라 이것을 만들 때 뭐 방앗간이나 이런 데서 하다 보면 기계에서 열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생식에 요즘 같으면 하소도 뭐 생식 함유율이라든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열을 가하다 보니까 생식이라는 음식에 센 거를 썼지만도 열이 가하면서 생식의 어떤 고유한 능력이 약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일단은 보편화시키고 대중화시키기 위해서 그것을 어떤 돈이 있는 분과 그때 이제 같이 해서 오행생식 회사를 만든 겁니다. 이십 년 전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 이름이 오행생식이라는 거는 이제 제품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알려져 온 거죠. 그래서 아마 이, 이는 생식회사라는 이름 때문에 이 요법까지도 같이 이렇게 똑같이 파는 걸로 보는데, 아마 인터넷이나 이런 데 또 오행생식요법이라고 쳐서 나오는 글들은요, 아마 음양오행요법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배우시고 익히시는데 어, 이렇게 도움이 되, 도움이 될 거니까 그런 걸 좀 찾아서 보시면은 아마 좋을 겁니다. 어, 저도 이제 지금은 현재 제가 모든 식이요법에서 제가 지금까지 어, 네이버 카페라, 카페 하늘건강법을 만들면서 많은 사람들을 건강관리를 해주면서 제가 가장 중요한 게 식이요법이라든지 식습관입니다. 그래서 저는 식이요법이나 식습관이나 특히 기밀원상으로 뭐 상담도 많이 해드리고요. 직접 할 수 있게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해드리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생식과 곡식, 그것도 곡식, 생식 위주였던 음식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 음식들을 찾다가 저도 어, 오행생식에 만들어진, 처음에는 요법을 먼저 들었었고요. 저도 그래서 배우다가 그 오행생식도 제가 먹어보고 다른 여러 가지 음식들도 제가 찾아봤는데 그 음식들 중에 일단 제 생각에는 가장 음양오행의 옛날에 황제대경의 이론에 맞추어져서 어, 서양의학적인 관점에서 곡식 위주의 생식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지만 그 건강을 하기 위해서는요, 제가 제 스스로 보기에는 그것이 오행적으로 이해를 해가지고 자기에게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전체 오행적으로 자기를 다 건강하게 만들어주면서 그 부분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이론에 가장 입각해서 만들어진, 처음부터 그렇게 출발했기 때문에 가장 현재까지 어떠한 문제도 어, 어떤 언론상으로 지금까지 어떤 하자가 일어났다, 뭐 문제가 발생했다, 이런 제품상의 어떤 문제도 없는 가장 현재까지는 그런 어떤 제품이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제 사이트를 만들어서 제 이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서 유일하게 제가 가장, 가장 떳떳하고 강하게 이렇게 사람들에게 권할 때 음식으로서 주는 것이 제가 보기에 이제 오행생식에서 나오는 음식입니다. 그 중에서 생식을 저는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거죠. 인간이 가장, 어, 인간이 건강하기 위해서 제가 보기에 사람들이 다 가장 건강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식습관을 바꿔야 되고 주식을 바꾸시고, 그래서 특히 기운을 좋게 만들어야 됩니다. 기운을 가장 좋게 만드는데 곡식 위주의 생식이 가장 좋습니다. 근데 곡식 위주의 생식을 음양오행의 관점에 입각해서 가장 균형 있게 자기 자신에게 맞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만들어졌던 제품이 오행생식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이고, 그 중에서 저는 보통 어떤 체질생식도 있겠지만 동양인에게 맞는 어떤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름을 뭐 균형생식이라고 나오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누구나 어, 체질을 보지 않은 분들이라면은 그 균형생식을 주식으로 아마 드셔보시면은 어, 지금보다 훨씬 나은 음, 부분이 될 것이고, 그리고 제가 이 앞에 어, 소식에 대해서 중요성을 이야기했는데 규칙적인 식습관을 하고요. 가장 이제 건강한, 어, 식이요법과 식습관에서, 규칙적인 식습관에서 이 생식을요, 균형생식을 이렇게 하시면은 사십 그램이 드시게 되는 겁니다. 그 외에는 전혀 먹지 않으면요. 이렇게 하면은 가장 기운을 좋은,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그래도 그 어떤 적당한 가격에 항상 먹을 수 있는 그 적당한 가격에 기운이 좋은, 뭐 이거보다 더 기운이 좋은 뭐 음식을 만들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그러면 너무 또 비싸질 수도 있으니까 기운이 좋은 음식 중에서 그 가격에 음식에서 그러면서 최대한 소화력, 흡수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은 최소한 양을 먹어야 되는데, 최소한 양이 이렇게 사십 그램까지 줄일 수 있을 방법은 오행생식을 드시면은 사십 그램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사십 그램을 세 끼를 먹으면서 정말로 몸이 변화를 느껴보신다면은 한 달을 어떠한 음식도 먹지 마시고 그 자기한테 맞는 어떤, 어, 물 종류나 이렇게 맛상으로 신맛이 필요하다면 어떤 시큼한 것들을 이렇게 매운 게 필요하면 매운 것들을 이렇게 어떤 사이에 먹어가면서 이렇게 한 달을 명확하게 한다면은, 어, 지금까지 어떤 음식으로도 느끼지 못했던 그 몸의 기운이 좋아짐을 느낄 것이고, 그 다음에 사십 그램을 먹다 보면 당연히 장이 엄청나게 깨끗해질 것이고, 그 다음에 생, 곡식을 생식으로 하시다 보면은 혈관도 깨끗해지고, 그래서 몸에 있는 통증이라든지 많은 부분들이 같이 완화되고 편해지는 것을 직접 이렇게 체험할 수 있, 수 있을 겁니다. 어, 그것이 힘드시다면은 그냥 평상시에 보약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끼를 보약이라고 생각하고 한 끼를 드시고, 평상시에 아까 제가, 어, 이야기, 요 앞에 이야기했던, 어, 건강한 식습관대로 바꾸시면서 기운 좋은 음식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생식을 곁들이신다면은, 어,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가 아마 건강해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